최근 김용빈이 동료 가수 춘길을 깜짝 놀라게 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김용빈은 미스터트롯3 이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로 완벽한 자리매김을 가졌습니다. 얼마 전 김용빈을 비롯한 미스터트롯3 탑7 멤버들은 팬들의 성원에 힘입어 다시 한번 앵콜 콘서트를 개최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. 그런데 최근 탑7 멤버들의 연습 현장에서 김용빈의 한마디가 동료 춘길에게 큰 울림을 줬다고 해 화제입니다. 멤버들은 과거와 달리 부쩍 많아진 개인 스케줄 때문에 밤샘 연습에 지치고 피곤한 기색이 역력했다는데요. 이에 김용빈은 다들 너무 피곤하면 조금씩 눈이라도 붙여가면서 연습하는 게 좋을 것 같다. 합주자분들이랑 곡 구성하고 나머지 연습 계획은 제가 따로 준비하면서 시간을 채워도 된다. 라며 직접 다른 가수들의 휴식을 먼저 제안해 이목을 끌었습니다. 춘길은 당시 김용빈이 전한 한마디를 듣고 깊은 감동을 느꼈다고 하는데요. 춘길 측 관계자에 따르면 본인이 아마 가장 바쁘고 피곤할 텐데도 주변 동료들을 위해 먼저 휴식을 권하는 모습이 춘길에게도 큰 충격으로 느껴졌다고 들었다. 어쩌면 춘길이 맏형으로서 더 멤버들을 챙겨야 하는 상황임에도 그런 춘길의 부담감까지 고려해 김용빈이 솔선수범하는 모습을 보였던 것 같다. 라며 춘길이 김용빈의 배려심에 깊은 감동을 느꼈다고 설명했습니다.